우리 개인 개인의 체질보다 먼저 알아야 할 것이 그 종족, 종족의 체질과 그 생활상을 먼저 알아야 합니다. 자, 지구상에는 황인종과 백인종과 흑인종이 살고 있죠. 근데 우리는 누구예요? 황인종입니다. 이 황인종은 본래가 남방 농경민족이에요. 농사짓는 민족이죠. 그 농사를 짓기 위해서는 몸이 튼튼해야 돼요. 그래서 금수형 체질로 분류가 돼요. 그런데 금수형 체질은 비장과 위장이 약해요. 그래서 주식이 곡식이고 채소를 위주로 먹으면서 따뜻하게 먹고 따뜻한 곳에서 자고 또 옷도 따뜻하게 입고 살았습니다. 그러면서 대가족을 이루고 살았죠. 그러다 보니까 종족 번식이 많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백인은 뭡니까? 백인은 북방기마민족이죠. 북방기마민족이라는 것은 어, 말을 타고 다니면서 가축을 기르는, 땅이 척박하다 보니까 농사보다는 가축을 길러서 어, 거기에서 얻어지는 고기를 먹고 사는 것이 백인이에요. 그리고 가축을 맹수들로부터 지키기 위해서는 몸집이 커야죠. 그래서 목화형 체질로 어, 이게 진화가 된 것이죠. 또 한 가지는 이 백인들은 추위를 견디기 위해서 옷이 몸에 딱 부착되는 옷을 입고 또 찬바람이 몸에 들어오지 못하도록 땀구멍이 작아요. 거기다가 온몸에 어떻게 됐어요? 털이 많이 나 있죠. 예. 그러면은 <clears throat> 흑인종은 무엇이냐고요? 흑인종은 남방 우림민족이라고 하죠. 자, 남방 우림이라는 것은 열대죠. 거기는 기후가 덥고 먹을 것이 풍족해요. 그러다 보니까 천적을 피해서 이리 다니 이리저리 옮겨 다니면서 생활을 해야 하니까 몸집이 작아야 되죠. 그래서 토금형의 몸집을 갖게 된 것이죠. 그래서 이들은 주로 어, 나무의 열매나 뿌리, 그리고 뭐 작은 동물들 이런 이제 것을 먹고 살면서 잡식성이죠. 굉장히 이리저리 옮겨 다니다 보니까 종족 번식을 많이 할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종족이 작아요. 지금 우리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수만 년을 지나오면서 종족이 이주를 하죠. 이주를 하다 보면 먼저 살던 사람들과 충돌을 하고 또 전쟁이 일어나고 이런 과정에 또 문화가 교류되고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됐어요? 모든 사람이 섞이는 거죠. 섞이다 보니까 그 혼혈이 형성된 겁니다. 그래서 현재의 모습을 보고서 아, 백인과 황인종과 또 흑인종을 정확하게 구분하기가 힘들어요. 우리 황인종도 백인과 비슷한 사람이 많고 흑인들도 또 백인같이 키가 큰 사람, 황인종같이 땅땅한 사람, 이런 사람들이 많이 있죠. 그래서 이러한 것이 문명의 발달 과정에 나타난 현상이다. 이렇게 봐야 돼요. 그래서 다음 시간에 체질에 들어가는데 이것을 참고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흑인과 백인과 황인종을 분명히 구분을 해줘야 됩니다. 절대 다릅니다. 체질이 달라요. 그렇기 때문에 이걸 구분하지 않고 일률적으로 그냥 사람의 체질은 똑같다라고 생각하시면은 어떤 병도 치료할 수가 없는 거죠. 예, 감사합니다.